나를 띄우다니 염려하군.
드루 렉사르? 나 왜 이렇게 렉사르가 왜 이렇게 좋지? 약간 오크 새끼들이 왜 이렇게 좋지? 쓰랄이랑. 아, 아 이거 빛이 안 될 것 같은데. 그래, 미리 뽑아놔야 돼, 할 거면은. 어? 아, 비전거인이 존나 오바고 이게 맞아. 그냥 스탯으로 얘를 하는 게 나아. 아, 잠깐만. 와, 뭐지? 메디브 그 카드? 메디브 야벤저스 이런 거 어때? 님들. 개풀 야포? 아, 잠깐만. 이거 징표 하나 하자. 오? 아, 야포 두 개가 맞을까? 치사가 맞을까? 아, 그래, 이게 맞겠다. 아니, 덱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잠깐만. <laughs> 자, 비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거든? 그냥 이거 되게 안 넣고서도 최대한 안 넣어야 돼. 왜냐면 드로우가 없기 때문에 그 카드도 없고. 제압기가 그래도 징표랑 치사가 있으니 일단 고코로 고르는 게 맞다고 봐.
그리고 드로우가 없어 보이지만 은근히 있어. 이 친구. 그리고 여기 죽기 렉사르까지. 아니네. 죽기 드루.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? 역병 하나 있었으면 게임 터졌지.
말퓨리온! 그 상대는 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핸드 괜찮아.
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.
살만하 들고 가는 거 진짜 생각 많이 해야 돼요, 님들. 태화 맞으면은 <laughs> 진짜 난리나. 숨도 못 쉬거든요? 그래서 좀 빼고 갈게요. 상대 주술사랑 섞여있기 때문에. 자, 과감하게 소환합니다. 이 덱은 드로우 카드가 없기 때문에 소환이 맞습니다. 띠용! 아, 안 좋아. 입구 붙어야 돼.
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.
심했죠? 이거 좀 심했죠?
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.
너드? 나드! 어? 아, 잠깐만. 뭐 하는 짓이야, 이게. 아, 너도 나도 그거 광고예요, 광고. 아, 나 씨발 장난해? 아, 방금 지금 욕하려고 한 게 아니라 욕이 나왔어. 생활 욕이었어. 이거는 진짜 얼테이가 없어가지고. 봐봐, 이게 주말 투기장이 이런다니까, 님들. 제가 괜히 여러 번 try 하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새끼들이 너무 많아. 근데 한둘이면 말을 안 해. <laughs> 와, 근데 쟤 되게 심한데? 아, 나도 좀 좋은 편인데. 어, 쟤는 진짜 심해.
여기서 신성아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, 야포 안 돼. 정자 야포 해야 돼. 그러면 제 동전을 썼는데 그 정신 동전 야포 해야 돼. 분나 아니라죠?
떡대분들 여기에요.
나 야포 있죠? 와, 이거는 진짜 이겼어야 되는 싸움이야. 저 친구 막아야 돼. 저 친구 막아야 돼요. 쟤 되게 좀 이상해. 그리고 아까 그 하수인을 왜 정리를 안 했냐? 그러면 적에게 도망갈 시간을 줘요. 저기서 정리를 한 다음에 죽여서 되는 거야. 하알못.
I came in like a wrecking ball. I never hit so hard in love. All I wanted was to break your walls. All you ever did was wreck me. Yeah, you, you wrecked.